회복 좀, 회복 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 진짜. 혹시 사마 보스가 이게 보온병인가? 어, 지금 대장보다 날 더 game over 시켰어 지금 이게. 어, 몬스터보다 얘가 지금 날 더 game over 시켰어. 빠르게 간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먹고 다시. 아, 이제 숙련됐네. 이제 숙련됐네 이제. 아, 이리 쉬운 거를 내가 헤맸단 말인가? 아, 진짜. 진짜 한낱 지형 따위가 나를 지금 죽이네. 몇 번이나 죽이네. 어, 건전지 꽉 찼네.
I had no real plan. I was going to give the kidnapper all the manuscript pages I had for Alice. If that wasn't enough, I'd hold him at gunpoint and make him talk.
어? 뭐 있었다. 샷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샷건이 안 좋고. 어? 어? 이게 더 pump action shotgun? 아, 이게 훨씬 좋은 거네. 이게 훨씬 좋은 샷건이네. 훨씬 좋은 샷건. 장전이 많이 되는 샷건이. 이게 있다는 것은 이제 적들이 많이 몰려온다는 소린데. 오는구나. 장전 좀 하고. 됐다. 아, 왜 타비제이를 계속 왜 발언해가지고 그렇게 블라인드를 먹어 병신같이. 아, 나 불쌍해 죽겠네 진짜. 타비제이 발언을 왜 해 여기서. 어? 롯데마트 가가지고 아, 이마트 존나 싸더라 이런 말 하면 롯데마트 사장이 좋아하겠나? 봐. 어씨, 존나 온다 존나 온다. 소리 소리 존나 온다 존나 온다. 어, 존나 빠른데 개새끼. 언제 이렇게 왔어? 어, 공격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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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다. 어씨, 좆대버다. 위험해서 섬광탄 쓰긴 썼는데. 어, 그냥 섬광탄 쓸걸. 에이치피 많이 깎였네. 조명탄! 대박. 나머지 한 놈은 총으로 조지면 되겠죠. 여기도 있으면 에이치피 차나? 안 차네. 이거는 불빛이 좀 약한가?
어, 온다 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와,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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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존나 많다. 존나 많 존나 많 존나 많다. 샷건 한번 써보자. 펌프 액션. 찌야. 아, 역시 좋구만 저기. 어, 에이치피 채웠는데. 하지만 이미 풀피네요. 또 뭐 또 또 뭐 또 뭐 또 뭐. 아, 왜 가만히 있던 나무는 왜 쓰러져? 무섭게.
The dark presence was moving ahead of me in the same direction I was going. A cold feeling settled itself in the pit of my stomach. Was it going for Alice?
어? 묘지다 묘지. 십자가 있는 거 보니까 묘지인데. 아하. 삼 교대라 암에 걸릴 수 있다고. 예, 좋은 교훈을 주네요. 어? 근데 우리나라는 이 교대 한 데도 있잖아. 우리나라 공장 같은 데 가면 이 교대가 기본인데 원래. 삼 교대만 해도 암이 걸린다고? 삼 교대가 이제 그대 여덟 시간씩 근무하는 거. 삼 교대를 까네 이게 막. 이 교대 야간 공장이 얼마나 돈 되는데.
The place was dead, a ghost town. Had been for decades, maybe a century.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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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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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폐기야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 새끼 이 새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아! 어, 살았다. 그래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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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빨리 죽여 빨리 죽여야 돼 이거. 어, 큰일 날 뻔했네. 아, 왠지 game over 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에이치피 좀 채웠다 갑시다. 왠지 의심스러워. 왠지 뭔가 사물이 더 날 공격할까 의심스러워. 의심스럽다. 뭔가. 아이고, 또 큰 거 오셨나? 대, 대장 smell, 보스 smell, 삼 부 보스 smell. 내 여자 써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천 추석 체크. 어! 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라. 병신 기둥에 쳐맞았네.
잭. 오! 더 센 놈, 더 센 놈, 더 센 놈. 정말 섬광탄. 빵! 오, 이번 전에, 어, 아직 살아, 아직 살았어. 아직 방, 방신 건물. 됐어. 와, 왜 개멋있었어. 전방 섬광탄 한 방으로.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사운드, 사운드. 사플, 사플. 뒤에 있었어, 그래. 오, 됐어, 됐어. 어, 좀 무서웠네요. 하지만 살아남았어, 나는. 어, 부서질 것 같다, 부서진다, 부서진다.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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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괜히 겁주네. 괜히 겁주네, 괜히 겁줘. 여러분, 추천하고 추석 체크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죠? 아, 이거 피해야 되는데. 오! 오, 이것도 폐기 가능하구나. 이것도 견문색이 폐기 되네. 이제, 이제 알았다, 이거. 씨발. 너무 가까웠어. 너무 가까웠어, 너무 가까웠어. 저 에이치피 회복 좀 합시다. 추천 좀 했나요, 지금? 누적 시청자 천 명 넘었는데 육백 개밖에 안 됩니다. 오늘 사백 개로 시작했는데 한 이백 명 쌌다는 거네. 추천과 추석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왜 나는 날 보고 형이라고 부르면서 추천 추석 체크는 왜 안 해주는 거지? 존나 이중성이야 진짜. 한 번 또 놀란다. 초짜형 초짜형 방송 재밌었는데 추천 안 싸. 어, 피하려고, 그, 피하려고 했는데 쫄았네 내가. 건전지 갈고. 피함, 피합니다, 피합니다, 피합니다. 어? 이 새끼 불량품이네, 불량품. 이 새끼 불량품이야, 이 새끼 이거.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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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불량품 아니다. 빨리, 빨리 죽여 이거. 됐다. 여기가 아닌가벼?
I needed a key for the door.
그냥 씨발 총으로 쏴서 열면 되잖아, 이런 거. 영화 같은 거 보면. 지금 만으로 잡혔는데 지금. 그놈의 열쇠가 문제인가? 어, 보온병. 안에 저 불빛이 새어나오는 거 보니까 안에는 불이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항상 티비 켜질 때 저거 밝게 빛나는 거 짜증나 저거.
Anything outside of writing is a struggle. I feel ill. I managed to make my way downstairs.
사연 라이플을 들까?
And papers by Thomas Zane. It's very hard to focus, but I managed to read some of it.
총알 많은 걸 들어야지.
And a good one. He writes of muses and creators summoning fabulous things from a magic lake, using his power.
아, 샷건 총알도 많네. 샷건 들고 가자.
먹어, 먹어, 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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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쟤도 지금 나보다 지금 앞, 나보다 지금 훨씬 앞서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앞에 애가. 저 알 수 없는 불명의 그림자가 나를 훨씬 앞서가고 있어. 어딨어 이거? 저 나왔다.
The kidnapper had sent me a text. The message was full of spelling errors and insults.
문자였네.
He was telling me to hurry up. Birds.
아, 또 새야. 아, 또 새인가요? 자, 두 갈래로 갈라졌네요. 공격이 있다는 건데. 도망가면 안 되는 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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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요, 요, 요. 오! 잭. 씨발. 씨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Birds.
오, 많이 죽였어, 많이 죽였어, 많이 죽였어. 초반에 많이 죽였습니다. 자, 일단 오, 오는 걸 보여주네, 오는 걸 보여주네. 자, 대박, 대박. 자, 또 오나? 죽었나? 우후! 우후우후우후! 새소리 들은 아직 있네, 아직 있네, 아직 있네, 아직 있네. 또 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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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요? 어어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그냥 막 그냥 쏴, 그냥 쏴, 그냥 쏴. 오케이, 그냥 쏴, 그냥 쏴. 많이 죽었어. 땅바닥 보고 쐈어 그냥. 튀어. 됐다, 됐다. 이러면 이제 안 나겠지. 광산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음. 와, 진짜 인게임 진짜 정말 손전등. 어? 뭐야, 깜짝이야. Why? Where are you?
What the fuck? 원고 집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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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래, 모든 사고는 예방할 수 있어. 존나 이게 몬스터들이 되게 막 캠페인 하면서 나오네. 캠페인 표를 들고 나오네. 맨날 나올 때마다. 산불 조심합시다. 동물에게 먹이를 주지 맙시다. 막 이런 거 막.
I'd have to make my way up this mine shaft in order to go on.
음침하구만 이거.
Maybe the machinery could help me with that.
됐다. 위험하진 않겠지? 요렇게 점프. 좋았어. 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완성이라네. 근데 저기로 어떻게 가지? 아, 여기 사다리가 있구나. 여러분, 갈 때는 추천과 추적 체크 꼭 하고 갑시다. 안 그러면 후장 따입니다. 이쪽으로 하는 거 맞나? 이쪽 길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저긴 것 같은데 길이? 아하, 이거를, 아하, 이거 사다리 내리고 내려가서 이거를 올리고. 그래, 이거야. 아, 단순한 듯 하지만은 뭔가 좀 대단해 보이네. 아, 기분 나쁜 광상 빨리 탈출해야지 이거. 와우, 다 왔다. 아, 또 새다 새. 아, 이거 제기랄. 도망가 빨리. 아, 이거, 이거 작동 좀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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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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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작동했는데? 작동했네.
Oh, great. Another cable car. Just great.
이 아이들 하면 새가 공격 못하겠지? 됐다. 아, 이거 분명히 그 타고 가는 동안 또 뭔가 있, 있, 있다 이거. 분명히 타고 가는 동안 있어 이거. 없으면 이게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이거 진짜. 분명히 타고 가는 동안에 뭔가 있을 거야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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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냥 쏴. 빨리 이동해야 되는데 빨리. 멈췄나 이거? 멈췄어. 아, 멈춘 거 아니? 계속 이동하고 있네. 어! 미친 새새끼들. 구워 죽이자. 레이저빔 같네. 무슨 울트라빔 같네. 울트라빔. 아, 아이씨. 다 쓰겠네 이러다가. 새들은 간 거 같고 일단. 오오오오 오 오오오오오 오 재밌다. 오, 재밌었어. 어. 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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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나. 어이구야, 야. 깔리면 뒤지겠지 저거. 슬슬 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사마의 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쉣. 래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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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드. 던져놓고 도망가야지. 아, 바로 여기 이게 있네. 다행이다. 아, 이거, 아, 이런 다리 안 좋은데. 대략 이런 다리 좋지, 좋지 못하다 이것도. 오, 요, 요, 오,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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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나무가 다 썩었는데. 솔직히 나 돈 줘도 이런 건 안 건너. 음, 못 건넌다 이런 거는 겁나서. 아, 이벤트네. 아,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건, 이건 아니잖아 이거는. 아씨, 기둥 기둥 기둥샷 기둥샷. 한 놈 더. 장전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아, 이제 덩치 큰 새끼들 이 새끼는. 하나 하나 더 일단 써놓자 일단. 됐고. 어디 갔어 얘는? 얘 어디 갔어? 일로와. 어, 샷건으로. 오! 아, 샷건 이게 차지였구나 방금 전에. 됐다. 에헤이, 길이 없네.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닐 테고. 아, 옆으로 길이 있구나. 자, 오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열두 시 오 분 남았고요. 추천 추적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현재 육백삼십사 개네요. 뜨거운 마초님 감사합니다. 엔젤베드님, 간판스타, 알알, 어랩, 어랩 강퇴당했잖아. <laughs> 블라인드, 블라인드 탈출했잖아. 마, 마님, 오님, 그 다음에 리영훈님 감사합니다. 추천 추적 체크 좀 부탁드려요. 지금 열두 시 오 분 남았습니다.
아, 이거 칠백 개 못 찍나요 오늘은? 어제, 어제는 칠백 개 다 쏘던데. 오늘, 오늘 방송 해줘도 안, 안 쏘네. 앨런웨이크 하지 말까 다음부터는. 사람들 앨런웨이크 해달라고 존나 해가지고 했는데 막 그다지 별로 좋지 않아 호응이. 뭐 발차기로 다 해결해 이 새끼는. 뭐 안 되면 다 부셔 그냥. 어, 오래된 저택이네. 아, 현재 추천 육백사십구 개인데요. 한 개만 쏘시면 육백오십 개입니다. 출석 체크는 삼백오십육 개고요. 옆에, 옆에 컴퓨터로 보고 있어. 자꾸 화면 가리는 것 같아가지고. 출첵이랑 추천 안 해주신 분들 좀 부탁드립니다. 손이 달려있다면 좀 눌러주세요. 안 누른 사람은 장애인으로 알겠습니다. 발로 차. 텀. 뭐지? 와, 조명탄 되게 많다 지금. 어? 피가 왜 달았지 방금 전에? 의자에 채였나? 의자에 초대가였나? 초대가였나 의자에? 오우 쉣. 그러면서 적들이 등장하지. 와, 존나 많다, 존나 많다. 하지만 나에겐 조명탄이 있어요. 하나 더. 자, 래퍼드부터 없애고. 하나 더 까. 무적이네, 조명탄 있으니까. 무적이야, 무적, 무적. 하나 더 까, 하나 더 까. 박치기 한다, 박치기 한다. 느려. 하나 더 까야겠네. 너무 많다 또. 오, 멀리서 원거리로 공격하네. 대가리 좋다.
자, 너 남았냐? 아, 두 명 남았네 아직. 네. 어둠이 벗겨지면 족밥이지. 찍. 이거 만약에 이거 안 밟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아, 옆으로 가서 이렇게 점프해 갔으면은 이거 만약에 이 이벤트는 없었을까? 아, 궁금하네. 이 회차를 해볼 수 있으면 되게 좋겠는데 이거 궁금한데 이거. 만약 안 떨어지면 저 이벤트 안 일어났을 거 아니야. 야매인데 야매. 알고 왔으면은 안 싸워도 될 뻔했네.
I could see Cauldron Lake. I thought I could make out the spot where the island and the cabin had been. There was a light near it. It had to be a boat.
보트가 틀림없어서 보트다. 보트다. 열두 시 됐나요? 열두 시 됐나? 아, 어제 추천 몇 개 받았지 못 봤네. 한 육백오십 개 넘었겠지 그래도. 출석 체크 추천 좀 해주세요. 열두 시 리필 됐네요.
I was close now. I had to get there fast.
리...
I dreaded what I would find.
열두 시 리셋 됐네요. 리셋. 어? 누구 목소리지?
Hey, I'm here! I'm coming!
누구 목소리? 누구 목소리야 이거?
Get away! Sorry. Please, lady. The boss didn't know who he was messing with. I didn't know. I swear I didn't know.
뭔 소리야?
We don't have his wife. We don't know where she is. She's probably drowned.
뭔 소리야 이거? 어? 납치범인데? 얘 왜 이렇게 겁에 벌벌 떨고 있어? 어? 오! 재밌겠다. 와, 순발력 그래도 있었네. 음. 그나마 저거 신호탄 이거 때문에 살아남은 것 같은데. 그래서 어둠이 얘를 놓친 것 같은데, 앨런 웨이크를. 오! 그, 그, 그거다. 그 데자뷰다, 데자뷰. 자기 마누라 구하러 갔을 때 그때, 어, 그때 그 느낌이다. 그때 그 느낌. 아, 야, 출석 체크 무서워. 지금 사십사 개야. 누가 좀 출석 체크 좀 더 해주세요, 이거. 아, 나 지금 방금 전에 사십사 개였어. 아, 존나 무섭네. 아, 존나 무섭. 아, 됐다. 사십팔 개. 아, 존나 무섭네. 사십사 개였어. 앨런 웨이크 삼 부 끝.
Oh my, oh my, what a